참 오늘 정말 아쉽네요. 자, 제가 왔을 때 바다에 지금 다 만조가 되면 완전히 바다로 바뀌어서 바뀌는데 지금 이제 물이 빠진 상태라 아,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바로 바다와 붙어 있는 네, 이곳 땅입니다. 자, 태안에 또 이런 땅이 있었네요. 여기를 지금 또 세컨하우스 단지로 자, 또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걸어갈 수 있는 또 그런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기적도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곳인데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충남 태안군의 서해랑 휴에서 지금 분양 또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이쪽 오시죠.
네.
자, 제가 뭐 전국을 뭐 다 다니지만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laughs> 야, 여기는 지금 뭐 바로 앞이 바다네요.
네. 땅이 바다하고 맞닿아 있습니다.
자, 지금 나무를 이제 여기는 다 이제 작업을 하겠죠.
네.
지금 개발허가가 나와서 지금 개발 이제 토목공사 진행 중입니다.
네. 네, 토목이 완료된 겁니다.
여기서 네, 토목 완료가 지금 다 된 거고 이제 분할해서 이제 건물만 또 지으면 되는 거겠죠.
일 차. 네. 네. 네.
사실 가장 많이 보는 게 물가거든요.
맞습니다.
맑은 계곡가든 아니면 이렇게 갯벌이 펼쳐지는, 저녁 되면 또 물이 들어와서 바다가 되고 특징이 있습니다.
네. 네.
바닷가 바로 옆인데 충남 태안입니다.
네.
분양가가 자, 삼십오 평, 삼십육 평 대지, 네, 삼십육 평 대지에
네. 삼십육 평 기준으로, 삼십육 평에 건물 열 평 기준으로 해서 육천칠백팔십만 원부터 출발합니다.
네, 이거는 그러면 전국 최저가 같은데요. <laughs> 지금 몇 개의 필지가 들어오는 거죠?
저희가 지금 서른네 필지 지금, 예, 구성하고 있습니다.
가구수로 서른네 개의 집이 들어오는 거네요. 자, 제일 작은 게 아까 삼십육 평형 육천만 원대가 있고, 제일 큰 건 몇 평까지 있나요?
네, 네, 네. 네. 제일 큰 거는 저희가 지금 백이십이 평.
여기 있네요. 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영상이 나가고 있죠.
네. 백이십이 평이고, 네네, 네.
여기 있는데 현재 저희 위치가 어딜까요? 바다가 어딥니까?
저희가 지금 이제 이쪽이 바다고, 저희 위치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요쯤, 요쯤 서 있으면 지금 요렇게 지금 보이는 건데 오십 평대도 있네요.
네네. 네. 네.
토지 오십 평 기본으로, 그러니까 평균 했을 때 토지 오십 평, 주택 열 평에서 칠천구백만 원이네요.
네. 평균 했을 때. 네.
네, 제일 작은 게 이제 육천만 원대까지 내려가는 거고, 그게 지금 이렇게 모양대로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여기는 좀 덩어리가 크네요. 구십이 평. 위치가 어디죠?
이 위치는 저 들어오는 입구 쪽입니다.
아, 저 도로 있고, 제가 네, 드론 영상 보여, 보여드리겠지만 입구도 괜찮습니다.
네. 들어오는 규칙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차가 다 들어와서 마을로 들어와서 일로 딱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만 단독 마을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입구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모습을 보면 이제 단지가 평지로 돼 있지만 저희가 보강토 작업을 삼 단으로 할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요 맨 밑에가 이제 바닷가에 가까운 자리인데, 예, 여기에서 보강토를 하나 더 쌀 거고, 이 단, 여기 보강토를 싸서 삼 단.
아. 네, 아래층. 네. 어, 어. 요 앞에도 바다고, 저기는 계속 물이 있는, 간조가 되더라도 물이 들어와 있는 곳이죠.
네. 예, 맞습니다.
네, 태안, 어, 요 앞에 항구가
네. 정산포항 있습니다.
정산포항이 바로 옆에 있거든요.
네네.
정산포항이 보시면 이쪽으로 직선으로 나가면 네, 정산포항이 있습니다. 저 건너편에.
네.
저 무인도에는 뭐가 있나요? <laughs> 네.
무인도에는 현재 그냥 소나무만 있습니다. <laughs> 이제 물이 빠졌을 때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 물이 빠지는 상황에서. 아, 그때 건너갈 수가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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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너갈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게 할 수 있겠군요.
네, 네.
주변에 해수욕장이 몇 개예요? 어, 만리포, 천리포 뭐 많던데.
어, 예, 태안이 아마 국내 유일하게 아마 처음으로 그 해안 국립공원이 된 게 태안입니다.
네. 네.
그래서 태안은 뭐 작고 큰 섬이 한 열네 개 정도 있고, 그리고 태안군 내에 있는 해수욕장이 한 삼십 개 정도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저희 주, 저희 단지 주변 쪽으로도 뭐 한 열 개 정도?
네.
대표적인 건 만리포, 천리포, 백리포, 연포, 이런 해수욕장 포함해서 쭉 올라가면서 바닷가 따라서 올라가면서 있습니다.
네. 천리포, 백리포, <laughs> 연포. 또 천리포 수목원도 바로 옆이에요.
예, 천리포 수목도 여기서 멀지 않습니다.
아, 거기 너무 좋던데요?
네.
네, 거기가 크지도 않고 규모가 정말 잘 꾸며놨더라고요.
네. 네, 네.
거기도 한번 둘러볼 수 있는. 그래서 갈 곳이 정말 많다.
네. 갈 곳이 많습니다.
해수욕장은 뭐 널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물도 너무 깨끗해요. 사실 서해안 그러면 약간 좀 탁한 물이라고 생각하는데, 와, 천리포, 만리포 여기 앞에 물은 너무 깨끗하던데요.
네. 동해와 비교해도 뭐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네.
깨끗합니다.
오히려 파도가 잔잔하고 깊이가 또 급격히 깊어지지 않기 때문에 물놀이에도 아주 좋은, 네, 그런 곳인데, 자, 서해랑 휴가 여기 몇 차 단지죠, 지금 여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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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삼 차 단지로 보시면, 네네.
삼 차 단지죠. 네, 이쪽 태안 이쪽에서만, 네, 하고 계십니다.
예. 네. 몇 걸음 걸어가면 해수욕장입니다. 여기는.
음,
십 분 정도 내려가면 안흥항이 있습니다.
네.
안흥항.
아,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는 뭐 회라든지 뭐 생선이라든지 이런 게 풍성하고, 또 안흥항 옆에 보면 그 유람선 선착장도 있고요.
네. 네. 네.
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골프장이 한 두 개 정도 있습니다.
음.
안흥항 쪽에.
네.
그래서 서산 아이씨나 홍성 아이씨 쪽 경유해서 이제 내려오시는데, 현재는 이제 안 나 있지만은 그 장래에 이렇게 이제 전철도 그 예상, 예정이 돼 있습니다.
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네. 음, 어,
전철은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삭교에서 안흥항까지 요게 이제 그 예정이 돼 있고, 또 고속도로는 이제 안성에서, 네, 예, 안성에서 이쪽 태안 나들목까지 이렇게 해서 또 예정이 돼 있습니다.
네. 어, 음, 요런 건 나오죠. 네. 충남 태안 안성. 네. 어, 네. 요게 또 지금 완성이 되면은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너무 뭐 바, 반일도 아니고 뭐 몇 시간권으로 다 연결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소비자 입장이었다면 육천칠백팔십만 원짜리 <laughs> 그거를 구, 구매를 했을 겁니다.
네. 네. 그거 바로. 네.
네, 네, 맞습니다.
요즘 뭐 작은 땅이 잘 팔리고 또 거래도 활발하니까.
맞습니다.
네. 어, 소형 수입차 가격에 <laughs> 한 대를 어, 별장 하나 태안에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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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일 육삼사에 오칠영영.
네, 전화번호 위에 있습니다. 대표님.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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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서해랑 휴 삼 차 태안 단지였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